안녕하세요. 정현아 보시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참외 즉석 무침 해서 이제 제가 밥맛이 너무 없어서 제가 종종 가끔 해먹는 그런 음식이거든요. 참외 두 개를, 이거는 아까 밖에서 따온 미나리하고 쪽파 제가 아까 따왔습니다. 그래서 참외를 반을 이렇게 갈라줘요. 굉장히 하기 쉬운 게 이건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을 다 파줍니다. 그럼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이렇게 파줘서 씨를 같이 하면은 너무 안 좋잖아요. 씨도 몸에도 안 좋고. 이렇게 다 파준 다음에 두 개 하니까 딱 먹기 좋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가족이 많으면 많이 하시면 좋아요. 참외 사놓고 맛없는 참외들 있잖아요. 그거는 막 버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버리지 마세요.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게 이만한 크기로 해서 싱싱볼에다가 담아주시고요. 참외가 약간 좀 달잖아요. 다른 건 굉장히 다른데 맛없는 거는 안 달아요. 그렇다고 뭐 단 거를 넣으시면 안 될 것 같고, 참외 두 개에, 네, 이렇게 참외 두 개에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자주 해먹는 그런 음식인데, 이렇게 한 다음에요. 자, 이제 썰었잖아요. 간단해요. 이거는 젓갈, 액젓이거든요. 이건 많이 넣지 마세요. 두 번 정도 수저로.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매우니까 저는 하나만 넣을게요. 하나 반? 하나 반. 그래. 그 다음에 아까 썰어온 이거 썰어놓은 거 아까 따왔잖아요, 제가. 이제 이것도 집어넣을 거고요. 이거를 이렇게 묻혀줍니다.
자, 아까 따온 이렇게 미나리하고 쪽파 이렇게 했습니다. 좀 맵게 드실 분들은 고춧가루를 좀 많이 넣으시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맵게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 맵게 했습니다. 즉석에서 먹는 거라 어떤 분은 이거를 소금에다가 재운대요. 근데 저는 안 재워요. 아삭아삭한 맛이 덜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끝! 이렇게 하면 끝! 잠깐만요. 간단하죠? 자, 여러분 간단하죠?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. 정현아표 참외 무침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알라뿅. 쪽파하고 미나리하고요. 이렇게 밖에다가 제가 심었는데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을 조금 조금씩 따가지고 양념할 때 이렇게 뭐 무치고 할 때 제가 집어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조금씩 이렇게 제가 요거를 다듬을게요. 쪽파도 이렇게 해서 제가 주스면 돼요. 이따가 그 참외 즉석 무침할 때 제가 집어넣을 거예요.